안녕하세요. 클락 윤이사입니다. 지난 영상에 오드카운티 one bedroom unit renovation 완료됐고 가전제품 배달 중이라고 했던 유닛을 다시 왔고요. 오늘 가전제품 세팅이 다 끝나서 다시 이제 2차 영상 촬영을 할 거고, 잠시 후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보시고 싶다고 해서 급히 다시 영상을 좀 찍고 있습니다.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들어가서 보시면요, 우측에 이렇게 세탁실이 따로 있습니다. 여기 세탁실, 세탁기 배달이 좀 돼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딱 들어와서 보시면은 이렇게 전신 거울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화장실이고요. 화장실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런 형태의 화장실이고요. 쫙 돌려서 보시면은 여기 냉장고, 삼성 냉장고 배달 왔고요. 그리고 4인 1조 식탁 이렇게 돼 있고, 여기 거실입니다. 거실, 소파, 소파 테이블, 새로운 TV, 55인치 TV 배달이 좀 돼 있고요. 또 이제 방을 보시겠습니다. 방은 이렇게 queen size bed, 새로운 침대 배달돼 있고요. 협탁 2개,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, 이렇게 돌려서 보시면은 이렇게 붙박이장 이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네, 인터넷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월 임대료는 3만 페소인데 협의가 가능합니다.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협의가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. 참고적으로 여기는 이제 주방은 없습니다. 주방은 이렇게 renovation 하면서 막아놨습니다. 그래서 집에서 뭐 음식 해먹지 않고 좀 편하게 계실 분은 여기 오드카운티 one bedroom unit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